명사나 아니면 형용사 어간, 동사 ます형에도 붙는 っぽい라는 게 있거든요. 어, 뒤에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요것도 조금 비슷해서 같이 봐주시면 좋아서 미리 조금 땡겨 올게요. 이 っぽい 같은 경우는요, 한국어 느낌으로는 제가 약간 뭐뭐 틱하다, 뭐뭐인 느낌이 물씬 든다 이런 거거든요. 어. 만약에 제가 오늘 노란 막 오리티에다가 멜빵 바지를 입고 왔어요. 어, 너무 애 같죠? 어린이 같죠? 그럴 때 바로 子供っぽい입니다. 뭐야? 그럼 子供っぽい한 服는 이렇게 하면 어린이틱한, 어린이 느낌이 나는 그런 옷은 뭐지? 이런 것도 있고요. 형용사는 우리 싸다 뭐예요? 安い죠. 그럼 やすっぽい 하면 싼 느낌이 물씬 든다니까 약간 싼티난다 필이라고 보시면 돼요. 어, やすっぽい, 싼티나 막 이런 것도 되고요. 어, 색깔도 붙어요. 白っぽい 하면 이런 건 그냥 白い가 될 수 있겠죠. 어, 그냥 흰색이죠. 근데 이제 이런 것들 완전히 흰색은 아니고 약간 흰색에 가깝다. 그래서 뭐 한국어 느낌으로 白っぽい 하면 허연멀건하다 막 이런 느낌처럼 형용사에도 붙고요.